안녕하세요. 포스달다입니다. 상품 일괄 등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관리자 페이지 접속해 주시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 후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상품 일괄 등록은 기초정보, 상품 이관, 상품 일괄 등록이라는 경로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자, 상품 일괄 등록을 먼저 진행하기 전에 저희가 안내해드린 메뉴 등록 가이드를 참고하셔서 반드시 상품 분류까지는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상품 분류는 등록을 한 대로 대분류, 중분류, 커피라는 부분으로 상품 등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분류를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상품 이관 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일괄 등록을 클릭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예제 파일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세요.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파일이 하나 다운로드 되고 이 상태에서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엑셀 파일이 하나 열리는데요. 이 부분은 지우고 상품 하나만 추가 등록해 보겠습니다. 일괄 등록해 보겠습니다. 아까 등록했던 분류명을 그대로 입력해 줍니다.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의 커피, 자, 상품명은 이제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을 쭉 입력해 줍니다. 아이스 커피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자, 영문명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원가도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등록하셔도 되고요. 판매가 6,000원, 과세, 가격은 정가, 커피가 아닌 상품, 바코드 번호가 있는 상품을 판매하고자 한다면 바코드 번호를 입력 후에 저장을 해줍니다. 자, 저장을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관리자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장한 파일을 파일 찾기를 통해서 가져오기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다는 메시지 확인하고, 자, 보시는 대로 방금 등록한 엑셀 파일에 정상적으로 등록된 게 확인이 되십니다. 자, 대분류, 중분류, 커피, 아이스 커피, 판매가, 바코드 번호까지 정상적으로 다 입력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저장을 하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다는 메시지 확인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 관리에서 상품 등록 화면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조회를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11번에 대한 상품 업로드가 되신 게 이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하면 이제 일괄 업로드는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후에 상품 등록에서 안내해 드렸다시피 포스에 노출하고자 하는 터치키 상품 등록을 반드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터치키 상품 등록 조회로 가서 커피를 클릭해서 방금 전에 등록한 아이스 커피, 이 아이스 커피를 클릭해서 선택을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정상적으로 등록이 돼서 저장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완료 처리가 되었습니다. 포스에서는 반드시 기초정보 수신을 눌러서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상품 등록, 일괄 등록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